자, 현재 11급까지 올라왔습니다. 11급 구간도 좀 더 상세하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10급까지 빠르게 할 수 있도록. 초를 잡았을 때 좀 더 주목해 주세요. 상대는 후수 양귀마입니다. 후수 양귀마의 약점은 좌변병, 우변병, 중앙병이죠. 다들 아시죠? 이제는 그 중에서 제일 먼저 공략해야 될 부분은 바로 이 중앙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수로 조를 열지 않고 면포를 먼저 안착할 이럴 발상을 해야 됩니다. 병을 붙이던 병을 붙이던 해야 되는데 안 하면 thank you죠. 중앙병 잡고 단순하게 귀환하고, 그리고 좌변조 열어서 차기를 확보할게요. 그리고 중앙졸 쓸고 병을 쓸었고, 뭐 일단은 무난하게 귀마 진출. 차가 두 칸 늘었으면 중앙조를 쓸 때 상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럼 차가 두 칸을 올라서서 말을 지키겠습니다. 상이 조를 치고 차가 말을 잡겠다라는 거죠. 대표적인 양귀마의 공격 방법이죠. 공격 루트 이거죠. 자, 중앙에 아무것도 없어요. 귀마가 진출해서 일단 상을 위협하고 귀상까지 진출해서 계속해서 한번 힘을 실어볼게요. 중앙병, 양귀마에서 중앙병은 단순한 2점짜리 병이 아닙니다. 그 이상이죠. 상당히 중요한 병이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한 이 거점이기 때문에 이거 주면 안 된다라는 건데, 일단 상 살리려면 어떻게 해? 뭐 병을 당기나요? 귀상 진출해서 치겠다. 위협합니다. 자, 마가상을 잡으면 포가 넘어서 차를 씌운다라는 건 같은데 그냥 그래도 잡죠. 넘어서 차를 씌우면 마가 포를 잡으면서 한 차를 선수로 걸 수 있기 때문에 넘는 수가 성립이 안 되죠. 그죠? 잡으면서 차 걸고 이러면은 뭐 차 하나 주고 상, 포, 차 싹쓸이죠. 차가 병을 잡고 사선 싹쓸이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초를 잡았을 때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여러분들이 초를 잡았을 때의 승률을 제가 높여드릴 수가 있어요. 후수 양귀만 해요. 똑같습니다. 자, 보세요. 마진출하고 어차피 어느 쪽 마든 나오거든요. 이게 면포 안착하면은 어느 쪽 병을 한쪽 병을 붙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띄우면 장치고 상 나가면 양빵 걸리기 때문에 붙일 겁니다. 자, 붙였죠? 좌변병 붙였나요? 좌변줄 열고 면포 안착하면은 아, 상 나왔어? 가장 기본 중에 기본 뭐죠? 양차 합세죠. 국 내려볼게요.
면포를 안착할 거예요, 아마도. 아, 병을 열었어? 차 한 칸 슬그머니 올려보고 한 차가 우선 나와서 방어를 해야 되는데 안 나왔죠. 안 나왔는데 일단은 귀마까지 진출. 차가 좌변 붙으면은 면포가 넘어서 여기 잡고 귀마가 죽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귀마까지 진출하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단순하게 먼저 가면은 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가 나가곤 갈 수 있어요. 이제는 포가 넘으면 그냥 차가 병을 잡거든요. 마가 있으면 차가 병 잡을 때 포가 차를 잡고 차가 차를 잡을 때 포가 마치고 선 장군 나오는데 이제는 마가 빠졌기 때문에 좌변병이 죽었습니다. 아하, 이거는 잡으면, 이 포가 차를 잡으면요, 이게 싹쓸이죠, 싹쓸이. 중앙졸 쓸어서 일단은 포의 이탈을 막고 다리를 하나 만들죠. 궁 틀 수밖에 없죠. 계속 한 포를 살린다라는 건데 쉽게 살려주지 않을게요. 어떻게든 잡고 가겠습니다. 자, 포가 차를 이제는 안 잡을 수가 없을 거예요. 무조건 잡아야죠. 차가 차를 잡고 상이 걸리고 포가 걸리고 양빵이죠. 이게 바로 초반수. 전판에 이어서 양귀마 후수 연속 두 대국 나왔는데 이게 후수 양귀마 변화도가 많지 않기 때문에 초반수만 한 20수까지만 눈여겨보시면은 충분히 초반에 이 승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포가사를 쳤고 뭐 안 잡을 수 없죠. 잡고 이건 노림수죠. 차가 상을 잡으면 하프하면 차가 죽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건 잡을 수가 없죠. 없고 무난히 중포로 돌아올게요. 살을 들 확률, 아, 들진 않겠네. 들 수도 있나? 이러면 차가 상을 잡죠. 잡고 그렇죠. 이 공식이죠. 공식. 초반은 공식이라고 봐야죠. 빠져서 더 이상 밀고 올라오지 마 하겠습니다. 사 닫고 중포. 중포 오고 궁성 라인 잡아야죠. 상 진출해서 여기 병을 한번 걸어볼게요. 그리고 병을 피한다면 상이 떠서 사를 한번 또 걸 수도 있습니다. 밀었어? 아, 이건 잡죠. 여기 병을 잡는 게 더 좋았겠네. 말을 선수로 거니까. 그러네요. 조금 성급했네. 빠지고 장치고 잡고 병이 조를 잡으면 차가 병을 잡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좌측사를 닫지 못하게 차가 잡은 것이고 닫는다면 포가사를 치죠. 자, 차를 걸었고 삼선까지 침투합시다. 삼선 침투. 이러면 다음 수는 포가 한 칸 우측으로 넘는 수죠. 이러면 외통을 막을 수가 없죠. 말을 잡지도 않아요. 잡지 않고 포가 넘을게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후수 양귀마면 특집인데, 자, 어우, 이분은 잘 두시는 분이네요. 그죠? 귀마도 귀마장기입니다. 귀마쪽 졸 쓸고 차로 병차 묶고 마진출, 그리고 면포 한창. 야, 역시 정형 포진을 만나는 확률이 점점 높아져요. 이 10급 두 자릿수 구간에서 점점 높아집니다. 이분은 승률도 좋네요. 자, 마진출하고 상 나오겠죠? 여러분들이 가장 안정적으로 따라 드실 수 있는 양사등 장기 가겠습니다. 야, 이건 잘 두세요. 잘 두시는 분이네. 이렇게 응수를 하는 방법은 좀 고급수인데 바로 밀었다라는 것은 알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렇죠. 그런 뜻 같고, 자, 양사등 갑시다. 상이 나올 수 있는 확률도 상당히 높고 이렇게 병을 올릴 수도 있거든요. 병을 올려서 둔다면, 자, 좌변병을 공략하겠습니다. 양사등을 두고 이거 이렇게 방어하는 법이 있거든요. 굉장히 좀 어려운 수인데 이렇게 방어하기가 어렵죠. 좀 복잡해요. 복잡한데, 아, 지금 한 차례 한 칸 들었는데 이것은 좀 잘못 둔 것 같아요. 상이 나오던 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건 조금 잘못 뒀죠. 잡고 밀어 올려서 여기는 교환해 준다라는 겁니다. 여기는 교환을 해주고 대신 차가 좌변 붙어서 이 병을 건다라는 거거든요. 이 전투 구간 한번 복귀 때 한번 보여드릴까요? 봅시다. 자, 여기 병은 이미 죽었고 지금 상위 진출했는데 당연히 잡아야죠. 먼저 선수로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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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때 한의 상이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교환을 합니다. 상이 조를 치고 죽나요? 당연히 잡고 이렇게 기물 이득을 좀 봐야겠죠.
조금 눌렸지만 그래도 점수 이득을 많이 봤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죠. 자, 공격적으로 사선 장악했으니까 상위병을 치고 양득 한번 가볼까요? 양득. 여기 병이 걸렸기 때문에 병이상을 잡던 병이상을 잡던 잡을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공격적으로 귀마가 올라서면서 이 조를 걸고 상을 걸고 양방수를 둔다라는 건데요. 귀마가 나온다면 좌진포가 좀 이 세력이 약화되죠. 그죠? 조를 치고 장군 부르면 궁 빼고 마대를 할 수 있고요. 자, 저는 한 포 잡겠습니다. 한 포. 한 포를 잡으러 갈게요. 일단 선장 치면 네, 궁을 살을 올릴 수도 있네요. 올릴 수도 있고 궁을 뺄 수도 있는데 이거 올리면 아무래도 좀 답답하죠. 그냥 단순하게 궁 빼고 포가 죽었죠. 아하, 면포까지 이탈하면서 아하, 이 포를 지킨 국면인데 이러면 상위병을 잡겠습니다. 잡고 포가 지금 걸렸죠. 마가상을 잡을 수는 있어요. 잡을 수 있는데 그렇다면은 일단은 마 진출하면서 포장군을 치고 이게 궁을 틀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렇죠? 궁을 틀어줘야만 되고 봅시다. 일단은 차하고 병을 거는 AB수를 갑시다. 차가 두 칸을 들어서서 막을 수가 없죠. 상밭입니다. 네, 사 닫고 양포 분할할게요. 하포하고 장군 한번 치고 기포를 오면서 막아 들어가면서 포장 치면은 상당히 좋죠. 기포를 지금 먼저 놓기가 까다롭습니다. 포가 말을 쳐버립니다. 이분 승률 지금 90%가 넘어요. 10급 아니에요, 이분. 10급이 아니죠.
자, 드디어 10급까지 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두 자릿수 급 구간인데 10급부터가 정말 많이 아주 유용한 그런 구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다음 시간에 이 10급부터 아주 더 상세한 해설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